네, 다양한 과학기술을 소개하는 신기술 플러스 시간입니다. 현대인들은 거리에서나 또 집에서나 하루 종일 많은 소음에 시달리고 있는데요. 이 소음은 사람들에게 스트레스를 유발하는 공해 가운데 하나입니다. 이런 소음을 막는 기술이 빠르게 발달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설다혜 기자와 함께 오늘 이 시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소음을 막는 기술 구체적으로 실생활에 어떻게 활용되고 있습니까?
네, 집안에 조립식 방음 부스를 설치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악기를 다루거나 녹음을 하는 등 음악 분야 종사자들이 주로 설치하고 있죠. 조용한 공부방이나 애견용으로 사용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방음 부스 제작에는 압축 목재인 파티클 보드가 주 자재로 쓰입니다. 또 소음을 흡수하는 흡음재와 차단시키는 차음재를 통해 소비자가 원하는 방음 효과를 내게 되는데요. 화면 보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서울의 한 빌라. 방 안으로 들어가 보니 무언가 설치 공사가 한창입니다.
아니야, 거기.
거기 아니에요? 아닌데 이거?
돌려야지. 돌려. 뒤집어.
아, 돌리면 돼요?
바로 조립식 방음 부스인데요. 방음 부스는 기존의 고정식 방음 공사와는 달리 건물의 외상을 가하지 않는 신개념 방음 기술로 설치는 물론 이전까지 용이한 조립식 시공으로 진행됩니다. 몇 시간도 채 걸리지 않아 완성된 방음 부스. 먼저 그 효과를 확인해 볼까요? 들어보신 것처럼 소리를 잘 차단해 주는데요. 그렇다면 이 방음 부스는 어떤 목적으로 설치된 걸까요?
지금 방음부스 왜 설치하신 건가요? 아, 예. 제가 첼로를 전공하시는 고객님이신데요. 지금 주변 소음이 걱정되시고 하셔서 전공하는데 이제 24시간 사용하시려고 제 방음부스를 구매를 하셔서 지금 설치를 마쳤습니다.
방음 부스는 악기를 다루거나 녹음을 하는 등 음악 관련 분야 종사자들은 물론 집중력 향상을 위한 공부방으로도 활용되고 있습니다. 또 야간 업무 때문에 주간에 취침을 해야 하는 분들 역시 많이 찾고 조용한 분위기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병원 청력 검사실로도 쓰이고 있습니다. 특히 애견 인구 1000만 시대에 돌입한 요즘은 짖는 소리 때문에 애견용으로도 점점 그 활용 범위가 넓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방음 부스는 그 효과를 높이기 위해 이렇게 바닥에서 일정 부분 띄워 시공하는데요.
안에서 뛰어논다든지 어떤 진동감이 바닥을 그대로 타고 내려가지 않도록 그렇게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조립식 방음 부스는 모든 이 육면체가 또 아래에서 올라가게 되고요. 또 이제 건물 외상을 가하지 않기 때문에 건물에 직접적으로 진동이나 소음이 직접적으로 벽체에 통과되지 않는 그러한 장점이 있습니다.
방음 부스는 소음의 경중에 따라 싱글과 커플 두 가지 형태로 제작됩니다. 싱글은 벽체를 외벽으로 세우게 되는 부스고, 커플은 벽체가 이중 벽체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 말 그대로 두 겹으로 세우게 되는 부스의 형태입니다. 일반적 소음에는 싱글 부스를, 고음역대를 사용하는 악기 등 소음 발생률이 보다 높은 환경에서는 커플 부스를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방음 부스 제작에 쓰이는 자재는 무엇일까요? 바로 particle board, 즉 압축 목재입니다. 압축 목재를 주 자재로 흡음재와 차음재를 통해 소음을 흡음시키고 차음시켜 소비자가 원하는 방음 효과를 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particle board를 제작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고 합니다.
이 particle board를 제작을 할 때에 중요한 것은 친환경 자재가 사용이 되느냐가 가장 큰 관점인데요. 이 친환경 자재를 사용하지 않게 될 경우에는 밀폐된 공간에서 이 포름알데히드의 그 유출로 인해서 호흡기 쪽에 질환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포름알데히드의 그 유출이 없는 친환경 자재의 particle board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흡음재와 차음재를 통해서 또 마지막에 방염천을 통해서 방염 효과까지 저희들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신 그 조립식 방음 부스는 뭐 비교적 쉽게 설치할 수 있어서 여러 곳에서 쓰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요즘은 그 층간소음을 잡는 소재도 나왔다고 하죠.
네, 서울시립대 전자전기 컴퓨터공학과 박병은 교수가 메모리 등 전자부품에서 많이 연구되는 강유전물질을 이용해 건물 내 층간 진동 전달을 막는 소음방지제를 개발했습니다. 강유전물질은 바깥에서 전압을 걸지 않아도 스스로 양과 음의 전기분극 현상이 일어나는 물질인데요. 건물 바닥면이나 벽에 가해진 충격 에너지를 전기 에너지 등 다른 형태로 변환함으로써 아래로 에너지가 전달되는 것을 최소화합니다. 또 에너지가 아래가 아닌 옆방향으로 전달되게 하는데요. 이 기술은 기존 방법을 이용했을 때보다 저렴하게 만들 수 있다는 장점도 갖고 있어 또 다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층간소음 때문에 일어나는 이웃 간의 불미스러운 일들이 종종 전해지는데 이런 방음 기술들을 좀 적절하게 잘 활용해서 이런 갈등을 줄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방음 기술에 대해서 오늘 설다혜 기자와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고맙습니다.
네.